안녕, 구독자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에이, <laughs> 더워요.
더워요.
<laughs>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어느새 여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아, 네. 여름이 보통 여름이 아니고요. 너무 더워요.
정말 너무 더워요.
네. 여름은 더운 게 제맛인데 그래도 건강관리 해가면서 우리 재밌게 놀아봅시다, 여름에.
맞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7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광안리 해수욕장이 개장했습니다.
와,
더운데 사람들이 이제 막 모래사장에 쫙 누워있고 바다에 풍덩풍덩 팍 빠지고 이제 들어가가지고 그래, 요렇지 요렇지.
수영하고, 우리 머리도 요 웃기 끼고, 아.
<laughs> 웃기고 어머, 웃기라는 말이 너무 웃긴다.
웃기 알죠?
<laughs> 웃기.
웃기 타고 옛날에 많이 놀았습니다.
많이 놀았습니다.
<laughs>
광안리 해수욕장뿐만이 아니고 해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해파리 쏘임 사고도 많잖아요.
그죠? 진짜요? 아, 그래.
이번에 우리 그 수영구에서 해파리 유입 방지 그물망을 설치를 했습니다.
음.
이번 해파리 유입 방지 그물망은 되게 촘촘해가지고 해파리가 이제 못 들어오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해파리 쏘인 사람들이 되게 아프면서 퉁퉁 부으면서 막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해파리에 사이좋게 지내자.
<laughs> 우리를 물지 말렴 해파리야.
우리를 물지 말렴.
<laughs> 광안리 캐릭터 존에 정말로 귀여운 친구들이 왔습니다.
오, 했다. 예.
광안리로 휴가 온 프렌즈를 테마로 한다고 하고, SUP 타는 춘식이 너무 귀여워.
휴가 컨셉. 춘식이 SUP 타네.
SUP 프렌즈 모래성도 있고, 그리고 이제 피서를 즐기는 튜브와 어피치도 있다고 하니까 네 종류라고 하네요.
네.
7월 5일 날 광안리 M 드론 라이트 쇼도 카카오 프렌즈를 주제로 공연을 했습니다.
이렇게 인기 많고 이 트렌드 중심인 이런 아이들 어떻게 이렇게 쏙쏙 잘 뽑아요?
네. 구독자 여러분도 꼭 오셔가지고 귀여운 사진 많이 남겨가시길 바랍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광안리, 맞아, 보셨어요.
오, 이거 뭔데?
나 너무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광안리 하면은 광안리 M 드론 라이트 쇼가 정말로 유명한데 드론 더하기 레이저 쇼까지.
예. 드론!
레이저!
크로스!
드론 쇼에 이어서 이제 레이저 쇼가 18분 동안 펼쳐졌는데, 예, 음악과 테마에 어울리는 그런 레이저 쇼가 펼쳐져서 빛으로 춤추는 광안리 여름밤이었습니다. 올해는 이제 요게 이제 시범 공연이었고요. 내년부터 이제 상설로 이제 공연을 한다고 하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광안리 오셔서 광안리 드론 레이저 쇼를 관람하시기 바랍니다. 수영구 어린이 워터파크가 개장했습니다. 7월, 8월 두 달간 하고요. 화요일부터 일요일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개장을 하고, 이번에는 특별히 자동 염소 소독 시설을 설치를 했다 하고, 바닥에 이제 탄성 포장도 올해 새로 다.
네. 오. 잘 안 미끄러지게. 애들만 따로 이제 모아가지고 어린이 눈높이에 맞춰서 재미난 놀이기구도 있고 하니까 여기 따로 모아놓고 해도 근데 진짜 좋은 건 뭔 줄 알아요?
네네. 네, 네. 뭔데요?
일단 공짜죠.
네.
입장료에 뭐 간식 가서 뭐 먹으면 엄청 비싸잖아요.
네. 네네.
이것저것 돈이 엄청 많이 깨지거든요.
어린이가 있는 집에서는 여기 꼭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7월, 8월 광안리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차없는 문화의 거리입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
다 오는 게 아니야. <laughs> 토일요일 날 밤 9시부터 이제 밤 11시 반까지 차없는 문화의 거리가 개최가 되는데 광안리 해수욕 피존 앞 삼거리에서 만남의 광장 830m 구간에 이제 차없는 문화의 거리가 펼쳐진다고 하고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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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는 이제 놀면서 쉬면서 즐기는 한여름밤의 바다를 테마로 한다고 하고, 차없는 문화의 거리 초크아트존이 너무나도 유명하잖아요.
음. 음. 이거 유명하죠.
예, 초크아트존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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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도 한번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거는 7, 8월 광안리에서만 즐길 수 있다.
음. 음. 맞아. 음.
광안리 해변 특설 경기장에서 국제장대 높이뛰기 경기대회가 개최가 되었는데요.
음. 음.
이번 경기에는 15개국 44명의 선수가 출전을 했다고 하는데, 국제장대 높이뛰기 대회는 광안리 해변에서 해마다 열리는데, 요 이제 지나가시다가 이제 국제장대 높이뛰기 경기대회 하네 하면은 꼭 한번 이제 보시면은 또 재밌을 것 같고, 그냥 경기를 텔레비에서 보는 거 말고 직관하는 것도 나름의 재미가 정말로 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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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이제 요런 경기는 특별하게 광안리에서만 보실 수 있는 거니까 요런 경기도 놓치지 마시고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음.
여러 가지 소식을 많이 전해드렸는데요.
음. 정말 풍성하다. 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와, 정말 여름에 이만한 데가 없다.
이런 데가 없다.
올 여름 휴가도 어디? 광안리!
광안리!